나 못하겠는데?
어, 우리 저거, 저 먹을까?
엄마 이것 봐봐.
어, 공 가, 공 줄까?
아, 공.
어.
아빠 나 여기 돌아가줘. 파도 온다.
파도가 온,
태연이의 주말 이야기. 아빠가 휴가 가서 놀러온 펜션입니다. 넓은 주차장에 탁 트인 입구.
어,
여기는 해마루 펜션입니다. 따뜻한 물로 채워둔 풀장이 있어 좋고요. 오던 곳이어서 편안한 곳입니다. 정원이 넓어요.
어?
엄마랑 타는 그네.
어, 이 정도면 크고, 이 정도면
아빠 빨리 와봐. 여기 티비가 작은 게 아니라 커. 방 이름은 앤틱이에요.
커?
티비 커. 이거 저기 티비 더 크.
놀고 가면 어디든지
우리
이 정도,
티비는 항상
집보다 좀 크네.
이 정도 크기면 좋아.
작았거든요. 아빠, 우리 집보다 더 크네?
인덕션?
티비가?
아니지.
엄마 저기 뒷문 내고 나갈 수 있어? 저거 뒷문이야? 엄마 저거 뒷문이야? 우와, 여기서. 아빠! 이리 와봐!
어? 어?
아빠 지금 뒤, 뒤에서 지금 테라스야.
뒤에 테라스 있어요.
이렇게 다르지. 크기는 이렇게 똑같고 크기는 이렇게 작아. 여기는 와인병, 와인병 따는 거랑 가위, 칼. 이거는 뭐지?
조심.
포크도 있어. 집, 집게도 있어.
응.
아, 있어? 숟가락.
숟가락 없던데?
우리 세 가족이 머물기에 딱 좋은 넓이에요.
포크만 있던데? 아빠 옷 갈아입혀줘.
어.
바로 펜션 앞에 바다가 나왔어요.
아빠 나 여기 돌아가줘.
이곳은 태안 안면 바닷가인데
응. 담어. 온다.
물 받았다.
밧개해수욕장이라고 해요.
그만. 그만 채워.
태연이는 바닷가 모래놀이를 좋아합니다.
받아줘.
응, 바닥에다 놓고서?
받아놓고 넣고 먹어.
어.
파도 치려고 해.
아빠랑 모래놀이하고
먹을 뻔했다가 일부에서
저녁 바베큐 준비하는 동안 펜션
응.
창문이야?
풀장 물놀이.
저거 저 열려 있는 거 창문이야? 열려 있는 거 창문이야?
멜론도 맛있었구나.
물,
저녁은 삼겹살과 도마호크 바베큐.
비도 조금씩 내리네.
비와?
응.
볼게. 나가볼게. 뭐야?
아빠 사랑해요.
어.
밤이 돼서 바닷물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태연이에게 보여줘.
보여줘, 아빠.
응.
조개 캐는 중이에요. 저도 꽤 많이 잡았어요.
왜 안 나와?
이게 동죽이랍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몰라, 그 빨대 같은 게.
억척스러운 엄마는 여기저기 또 파고 이렇게 밤새도록 조개 잡으며 재밌는 밤 보냈습니다. 다음날 아침엔 비가 계속 내렸어요.
이 층은 뭐 하는 곳이야?
음, 거기도 우리 자던 데랑 똑같아.
상쾌한 아침에 정원에서 식사.
그것도 펜션 이 층이야?
단지 이 층이 있다는 거지.
시원한 날씨에 잠이 솔솔 오는 느긋한 휴일 아침이었어요.
어.
점심은 낙지칼국수고 주말 이야기 끝.